네, 2022년 3월 25일 네, 오전 한 10시 짝짝이네요. 오늘 서울 새벽에 갔다가 와서 간단히 밥 한 끼 먹고, 예, 보은에서 아버님 오셨는데 이게 다래나무 수액이에요. 다래나무. 여러분 고로쇠 수액 알죠? 요거는 예, 다래나무 수액. 요게 다래죠, 다래. 요 나무 수액이에요, 이게. 아버님께서 보은에서 이렇게 받는 거죠, 수액. 이렇게 직접 받으셔서 다래나무 수액 가져왔어요. 이게 만병통치약이라고 해요. 저도 아유 정신없이 다들 현대인들 바쁘죠. 예, 일단 태어나 처음 먹어봅니다. 만병통치약인데 일단은 한 통을 다 받아주세요. 얼마나 오랫동안 받았겠습니까? 일단 뚜껑 따서 한 번 더 먹어주는데 일단 맛 좀 볼게요. 자, 다래나무 수액. 아, 일단 가득 한번 먹겠습니다. 좀 약간 이렇게, 예, 한 번도 안 먹어봐서 일단은 예, 그냥 뭐 있습니까? 인생사 완샷 아니겠습니까? 예, 투하 입장. 아, 일단 맛은 뭔 맛인지 모르겠지만 맛있진 않아요. 근데 뭔가 건강한 기분이 쫙 내려가는, 예, 그런 필촉 센스. 야, 여러분들 고로쇠 수액, 뭐 다래나무 수액, 이런 수액은 피를 맑게 하고 몸과 마음을 좀 정화시키는 그런 역할을 한답니다. 여러분도 한 잔 드시기 바라고, 예, 저는 아버님이 고맙게도, 예, 산속에서 다래나무 수액을 하셔서, 예, 한 잔 먹어봤는데 쫙 내려가는, 건강해지는, 몸과 마음이 정화되는 그 느낌. 여러분도 한번 드셔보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영광입니다. 오춘봉 휴머니즘이었어요.